국민연금 월평균 62만원. 이 숫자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30년 가까이 꼬박꼬박 내 통장에서 빠져나가던 그 돈으로 약속받은 내 노후의 가치가 고작 이 정도란 말인가? 허탈함을 넘어 처참한 배신감이 밀려오지 않으십니까? 더욱 충격적인 진실은 이 평균이라는 숫자에 숨어 있습니다. 한 보도 자료에 따르면 전체 연금 수급자 중 거의 절반은 월 40만 원도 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10명 중 7명은 월 60만 원이 안 되는 돈으로 하루하루를 버텨야 한다는 것. 이것이 2024년 대한민국 노후의 민낯입니다. 이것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뉴스가 아닙니다. 아프면 병원비 걱정부터 해야 하고 손주 녀석에게 용돈 한번 쥐어주기 망설여지는 바로 우리의 미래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믿었던 노후의 배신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그 뿌리를 파헤치고 이 절망의 끝에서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켜낼 수 있을지 그 실낱 같은 희망의 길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평범한 64세 김상철 씨의 이야기입니다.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작은 부품 공장에서 20년 넘게 기름 묻은 손으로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의 낡은 작업복 주머니 속에는 늘 가족 사진이 들어있었죠. 그는 막연하게 믿었습니다. 국민연금과 얼마 안 되는 퇴직금만 있으면 아내와 함께 소박하게나마 텃밭 가꾸며 살 수 있을 거라고. 젊은 시절 사업에 한번 실패하며 7년 정도 연금을 못 낸 기간이 있었지만 나중에 열심히 일해서 메웠으니 괜찮겠지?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퇴직 후 그의 집 우편함에 꽂힌 첫 연금 고지서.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어본 김상철 씨의 눈이 멈췄습니다. 찍혀있는 숫자는 월 68만원. 거실에서 TV를 보던 아내의 웃음소리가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이게 다인가? 몇 번을 다시 봐도 숫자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국민연금연구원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50대 이상이 생각하는 노후 최소 생활비는 개인 기준 월 136만원, 부부가 함께 살아가려면 200만원이 훌쩍 넘습니다. 김상철 씨의 연금은 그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야말로 생존을 걱정해야 할 금액이었습니다. 깨져버린 노후의 꿈. 퇴직 3년 만에 그는 다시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어렵다는 취업시장에서 환갑 넘은 그를 반겨주는 곳은 많지 않았습니다. 동네 아파트 경비직 면접을 보고 돌아오던 날 그는 텅 빈 놀이터 벤치에 앉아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나라가 책임져준다 믿었는데 중간에 그 몇 년 못 낸 게 이렇게 발목을 잡을 줄이야. 이건 배신이지. 젊은 시절 어쩔 수 없었던 작은 공백이 노후 전체를 뒤흔드는 재앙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김상철 씨의 비극은 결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가입 기간입니다. 국민연금은 얼마나 많이 냈느냐 보다 얼마나 오래 냈느냐가 연금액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관련 통계를 보면 20년 이상 장기 가입자의 평균 연금액은 100만 원에 육박하지만 김상철 씨처럼 10년대를 겨우 채운 가입자의 평균액은 40만 원대에 불과합니다. 실직, 사업 실패, 육아, 간병, 인생의 고비마다 발생했던 납부 공백 기간이 노후 소득을 무섭게 깎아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더 이상 개인의 불행이 아닙니다. 국가적 위기입니다. OECD가 발표한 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66세 이상 노인 빈곤율은 40.4%, 회원국 중 압도적인 1위입니다. OECD 평균의 거의 3배에 달하는 이 충격적인 수치는 국가가 보장해야 할 국민의 노후가 사실상 방치되고 있다는 국제적인 경고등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많은 분들이 체념합니다. 어차피 기금도 고갈된다는데 나중에 푼돈이나 받겠지. 이런 불신과 무관심이 결국 나의 연금 정보를 들여다볼 기회조차 앗아가고 김상철 씨처럼 손쓸 수 없는 상황에 이르러서야 땅을 치고 후회하게 만드는 악순환을 낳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월 62만 원이라는 냉혹한 현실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이유들을 살펴봤습니다. 어쩌면 마음이 더 무거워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절망하고 체념하기 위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이 아닐 겁니다. 지금부터는 이 상황을 역전시킬 내 연금을 내 손으로 지켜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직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국민연금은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크게 달라질 수 있는 살아있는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연금액을 합법적으로 그리고 극적으로 늘릴 수 있는 네 가지 황금 열쇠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열쇠는 추후 납부로 잠자고 있던 나의 가입 기간을 깨우는 것입니다. 과거 실직이나 경력 단절로 보험료를 내지 못했던 기간이 있다면 그 보험료를 나중에 납부해서 가입 기간으로 되살리는 제도입니다. 실제로 한 58세 여성은 이 제도를 활용해 약 2천만 원을 납부한 뒤 매달 받을 예상 연금액을 50만 원에서 90만 원으로 거의 2배 가까이 올렸습니다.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방법이니 나에게 해당되는 기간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열쇠는 반납으로 잊고 있던 나의 과거를 되찾아오는 것입니다.
혹시 1999년 이전에 회사를 그만두면서 퇴직금처럼 연금을 일시금으로 받아 쓰신 기억이 있으십니까? 까맣게 잊고 있던 그 돈을 당시의 이자와 함께 공단에 반납하면 과거의 높은 소득인정 비율이 적용된 황금 같은 가입 기간을 그대로 복원할 수 있습니다. 오래전 일이라고 금액이 작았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안에 내 노후를 바꿀 보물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열쇠는 임의 계속 가입으로 10년이라는 최소한의 벽을 넘는 것입니다. 만 60세가 되었는데 안타깝게 최소 가입 기간 10년을 채우지 못하셨습니까? 혹은 연금액이 너무 적어 아쉬우십니까? 그렇다면 임의 계속 가입을 신청해 보험료를 더 내고 가입 기간을 늘리십시오. 이를 통해 평생 연금을 받을 자격을 얻거나 매달 받는 연금액의 크기를 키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열쇠는 연기연금으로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도 다른 소득이 있어 당장 연금이 급하지 않다면 수령 시기를 최대 5년까지 미루는 것을 고려해 보십시오. 1년을 미룰 때마다 연금액이 연 7.2%의 복리로 늘어납니다. 만약 5년을 꽉 채워 미루면 무려 36%가 증액된 연금을 평생토록 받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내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하고 이율 높은 재테크입니다. 오늘 우리는 월 62만 원이라는 냉혹한 현실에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성실하게 살아온 김상철 씨의 눈물을 통해 준비 없는 노후가 얼마나 큰 고통으로 다가오는지도 가슴 아프게 확인했습니다. OECD 노인 빈곤율 1위라는 부끄러운 성적표는 여전히 우리의 어깨를 무겁게 짓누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이야기했습니다. 추납, 반납, 임의 계속가입, 그리고 연기연금. 이 네 가지의 열쇠는 국가가 우리에게 준 최소한의 권리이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나중에 알아봐야지, 설마 나에게 해당되겠어 하는 생각으로 이 소중한 기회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 영상이 끝나면 지금 당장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하거나 스마트폰 앱을 열어보십시오. 나의 예상 수령액은 얼마인지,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제도는 무엇인지 단 10분만 투자해서 확인해 보십시오. 나의 노후는 통계나 남의 이야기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당신의 작은 관심과 즉각적인 실천이 믿었던 노후의 처참한 배신을 평생을 함께할 든든한 동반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후는 바로 당신이 오늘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더 좋은 정보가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혜가 모여 우리 모두의 노후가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깊이 있고 실질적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